라스베가스에서도 한식을 드시러 오셨답니다.
어?
선생님, 라스베가스에서까지도 한식집 오셨는데 이유가 뭔가?
다 가지마.
이유가 뭔가요?
이거 뭐냐고요?
네.
어제 밤에 너무 맛있었어요.
어제 밤에 여기서 술을 드셨는데 정말 맛있었다고 하십니다.
이 차로 바로 다음날
여러분, 가리온반, 라스베가스 가리온반 기억해주세요.
차이나타운.
차이나타운 멀어요, 조금.
음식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.
네. 헬리님 행복하세요?
네, 너무 행복해요.
헬리님 행복했으면 됐어요.
지금 묵은지를 못 먹은 지 오만 년이거든요?
맛있겠다.
오, 겁나 맛있겠는데?
맛있겠어요, 테드님.
맛있게 먹어요.
어떡해. 웬일이야.
그 바싹 앉아서 먹어야겠다. 전라도 스타일.
어, 오뎅은 안 나오나요?
잡채 대박.
아, 어제 오뎅.
어, 어제 오뎅 맛있.
아, 감사합니다. 어제 오뎅 겁나 맛있게 먹었거든. <laughs>
어제 저녁에 드시고 또 오셨습니다. 테드님, 여기 어떻게 알게 되셨죠?
어, 죄송.
여기 이제 우버 기사님이 그 한국 분이셨는데 추천을 저희가 물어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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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정말 잘 선택했어요. 여기 새벽 세 시까지 안 돼요.
호!
그래서 어제 소주를 신나게 먹었어요.
네, 라스베가스에서 한식 찾고 싶으신 분들 여기로 오세요.
<laughs>
저희는 한국인이니까요.
소리 좋다. 그러니까
미쳐버려.
여기 게, 게맛살은 안 들어가 있죠?
네, 안
왜요?
아,
들어가요.
알레르기 있어요?
아니 밴쿠버 다 게맛살이잖아.
진짜요?
해물파전에 게맛살로.
와,
감사합니다.
너
너무 미쳤습니다, 여러분.
네, 괜찮죠?
네.
선생님, 뭐 너무 맛있어 보여요.
많이 먹어요.
감사합니다.
많이 먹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우후. 형, 해물파전도 게맛살이 안 들어가 있네.
이거 끓으 파리바
파리바게트.
파리바게트 여기까지 오셔서 파리바게트를 가십니다.
테드님,
네. 여기는 그냥 둘이
저희 파리바게트에 나왔네, 왔네요.
그래요.
나는 괜찮아.
다들 먹고 싶은 거 한 개씩 골랐죠?
네.
먹어봅시다.
맛있겠다.
근데 여기 파리바게트 진짜 잘한다. 다 한국 메뉴 다 있는 것 같아요.
직영이야.
어.
직영이라서 한국 메뉴가 다 있는 것 같아요.
아, 직영 같아요, 메뉴가.
직영.
메뉴가 아주 알차요.
메뉴가, 메뉴가 다 똑같아.
어, 똑같아.
몇 개야?
여섯 개인 것 같은데요?
잘 안 먹는데.